안녕하세요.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도 멋지고 특이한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지금 오베사, 이 아이는 미니 오베사입니다. 오베사 중에서도 미니 오베사, 이 아이는 저렴하게 갈 수 있어요. 미니 오베사인데요. 아주 예뻐요. 모양이 좋습니다. 만원에 보내드려요. 만원에 가는 미니 오베사입니다. 예쁩니다. 건강하고 좋아요. 만원입니다. 그 옆에 아이, 자, 이 아이도 국내 실생 로얄 베이스볼 오베사입니다. 만원에 가요. 착한 금액에 가고 있습니다. 만원에 가는 오베사예요. 그 옆에 아이는 아주 특이 오베사입니다. 이 아이는 가격이 좀 많이 나가죠. 그런데 그 가격은 이 아이 품성에 다 들어 있습니다. 대단한 오베사입니다. 이 아이는 가격 많이 나가는데 그만큼 좋은 아이예요. 오베사, 특이 오베사입니다. 오베사 중에서 요렇게 무늬가 들은 아이는 아마 처음 보실 거예요. 제가 한 번, 두 번 정도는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모두 엄마 품에 찾아서 갔었고요. 자, 지금 이 아이 또 다른 얼굴의 아이를 또 보여드립니다. 상당히 좋아요. 무늬가 이 아이는 자라면 자랄수록 이 무늬가 점점 더 멋있어집니다. 이렇게 같이 놓고 보시면 일반 오베사와 이 오베사의 차이점이 나오죠. 이십만 원 보내드립니다. 굉장한 품성의 오베사입니다. 이십만 원 가는 아이예요. 자, 이 아이는 요런 품성의 오베사는 칠만 원, 구만 원, 이십만 원, 이십오만 원 여러 종류 있어요. 자, 오늘 이 아이는 이십만 원에 갑니다. 오베사 중에서 아주 특출난 품종의 오베사를 키우시고 싶으시면 이 아이 데려가세요. 정교환입니다. 대단한 아이죠. 정교환 한 몸에서 여러 식구예요. 수입 들어온 지 얼마 되지는 않았어요. 뿌리 지금 실뿌리 내리고 있어요. 정교환입니다. 대단한 아이 정교환 보여드렸어요. 군생입니다. 그 옆에 정교환 이 아이들은 애들로 아주 건강하게 뿌리 굉장히 길게 내려와 있어요. 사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.
정교환 사만 팔천 원 가는 아이 아주 건강해요. 정교환에서 요 아이 사십이만 원 보내드립니다. 대단한 사이즈예요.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서 지금 담겨져 있는데요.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. 정교환입니다. 브래비카울이에요. 브래비카울 실생으로 꽤 오랫동안 자란 아이예요. 사이즈 대품 사이즈입니다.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서 지금 들어있는데요. 브래비카울 아주 멋지게 건강합니다. 모양이 잘 생겼어요. 이 아이 삼십만 원 보내드립니다. 사이즈 꽤 좋아요. 브래비카울 대품 사이즈예요. 자, 또 브래비카울 이 아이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. 모두 실생 아이들이에요. 삼만 원 가는 브래비카울. 그 옆에 육만 원 가는 아이 브래비카울입니다. 좀 더 큰 사이즈 팔만 원 보내드려요. 브래비카울 팔만 원 가는 아이. 밑둥이 좋습니다. 밑둥이 아주 좋아요. 팔만 원 갑니다. 파키포디오이데스입니다. 잎도 예쁘고 몸매도 상당히 예쁘고 가시자리도 예쁜 아이가 이 파키포디오이데스예요. 이 아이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. 뿌리 굉장히 좋아요. 파키포디오이데스 삼만 원 갑니다. 오소나 헤레이입니다. 몸매가 아주 상당히 특이하게 생겨주는 아이죠. 예쁩니다. 노란 꽃 펴주죠. 오소나 헤레이 요 아이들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. 오소나 헤레이입니다. 삼만 오천 원 가는 아주 특이하고 예쁜 아이 사이즈 좀 있어요. 잘생긴 백호입니다. 백 호. 요 아이들은 자라면서 어떤 모양으로 또 바뀌어줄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아이들이 이 백호예요. 에키놉시스 몬스타입니다. 백 호 요 아이 사이즈도 좋고 모양도 좋아요. 상당히 모양이 좋은 아이입니다. 백 호 식물 사이즈 약 십 센티미터 됩니다. 십 센티미터 되는 백 호 직경으로 십 센티미터예요. 단도 좀 있어요. 아주 잘생긴 아이입니다. 백 호 요 아이 이십이만 원 보내드립니다. 엄청 잘생겼어요. 백호입니다. 똑같은 백호인데요. 이 아이들은 어떤 식으로 자라줄지가 상당히 가늠이 어려운 아이예요. 그래서 더 매력 있는 아이. 자, 요 아이도 백호입니다. 요 아이 백 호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. 백호입니다.
천왕입니다. 천왕. 크림색의 꽃이 펴줘요. 예쁘고 어, 고급스러운 꽃이 피어주죠. 이 아이는 천왕입니다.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. 천왕 사이즈도 좋아요. 삼만 원 가는 천왕입니다. 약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. 천왕입니다. 국내 실생 아이예요. 천왕입니다. 멋진 왕투구입니다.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. 이 아이 전체적으로 황금색 체인을 둘렀습니다. 아주 이 색감이 대비가 잘 돼요. 그리고 체인이 굉장히 두꺼운 체인을 둘러서 도드라진 모습이 상당히 좋습니다. 왕투구예요. 십일만 원에 갑니다. 사이즈 직경 십 센티미터, 높이, 높이도 약 십 센티미터 되네요. 자, 왕투구 십일만 원 가는 아이인데요. 상당히 모습이 좋아요. 엄청 좋습니다. 왕투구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금비선인장의 멋진 아이 몇 아이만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어요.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 주시면 안전 배송해 드립니다. 저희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리겠어요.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만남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이만 마치고 내일 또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 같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